아이폰17 일반, 에어, 프로. 실물 보고 그 자리에서 두 개는 색상을 바꿔왔습니다. 어찌하다 보니 아이폰 십칠 시리즈 전부 갖추게 됐는데요. 사용자와 사용 목적에 따라 최적의 선택을 하다 보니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. 애플이 모델별로 타깃층을 꽤 잘 나눠서 출시했다고 느꼈습니다. 자, 오늘 언박싱과 함께 크게 세 가지 포인트에서 그 이유를 살펴볼게요. 먼저 색상 파트, 아이폰 십칠 일반입니다. 사용자는 여성인 저이고 기존에 십오 핑크를 사용해 오다가 이번에 십칠 라벤더로 변경했는데요. 컬러 예쁩니다. 특히 자연광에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십오에서 십육으로 무료 기변이 가능한 상황임에도 넘어가지 않은 유일한 이유가 색상 때문이었거든요. 하지만 이 예쁜 베이비 핑크를 버리고 십육 핑크로 갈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아이폰 십칠 일반 총 다섯 가지 컬러 출시됐는데 저처럼 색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분들은 다 예쁘고 이미지 컷과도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에어입니다. 총 네 가지 컬러가 나왔죠. 화이트와 라이트 골드 사이에서 고민하다가 골드가 누리끼리해 보여서 화이트로 가르던 분들 잠깐 멈추세요. 실물 보고 골드로 바꿨는데 화이트는 투명감이 전혀 없는 오프 화이트라 되게 그 장난감 모형 같은 느낌이 강하고요. 라이트 골드는 단독으로 보면 거의 화이트처럼 보이지만 은은한 골드빛 덕분에 훨씬 고급스럽습니다. 화이트는 많이 영한 감성이라면 골드는 성별 불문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되게 분위기 있는 컬러예요. 사실 저는 색감만 놓고 보면 에어 골드가 십칠 시리즈 통틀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 프로 and 프로 맥스입니다. 실버, cosmic 오렌지, 딥 블루 세 컬러인데 저는 원래 실버를 선택했다가 실물 보고 오렌지로 변경했어요. 이유는 뒷면 투톤 때문인데 디자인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하기로 하고 예상외로 오렌지와 딥 블루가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더라고요. 프로는 오늘 배송돼서 지금 바로 언박싱 보여드릴게요. 적당히 채도가 좀 낮으면서 개성 있고 이 컬러가 볼수록 매력적이라니까요. 십칠 일반을 제외하고는 꼭 매장에서 실물 보고 결정하세요. 이제 디자인 비교해 볼게요. 이 세 모델이 카메라 배열부터 딱 봐도 다르다는 점이 일단 마음에 들었고요.
일반 십칠은 전작과 거의 차이가 없는데 다시 십오 대 이 카메라 배열로 안 돌아가서 참 다행이에요. 그리고 프로는 인덕션이라고 하지만 전 여기에 익숙해져서인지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. 오히려 뭐랄까 되게 프로에 어울리는 좀 강한 투박한 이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예뻐요. 투톤 부분도 새롭고 이렇게 밋밋하지 않아서 좋은데, 제가 왜 실물 보고 변경을 했냐면 실버만 유달리 이 부분 색상이 달라요. 오렌지랑 딥 블루는 동일 계열로 좀 고급스러운데 실버는 완전 생 흰색이 들어갑니다. 저는 스티커 붙여놓은 줄 알았어요. 아니, 백팔십만 원 기계에 스티커 붙인 것 같은 퀄리티는 이건 아니잖아요. 에어는 깔끔하게 카메라 하나로, 이 카메라 부분도 좀 더 들어갔으면 좋았겠지만 전반적으로 디자인 면에선 군더더기 없어서 가장 심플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크기를 보면 일반 프로는 거의 비슷하고 에어 순서인데요. 두께와 무게는 에어가 가장 얇고 가볍습니다. 체감적으로는 거의 절반 얇은 느낌이거든요. 가장 두꺼운 프로와 에어 두께 차이입니다. 프로의 경우는 뭐 무게, 휴대성 포기하고 성능만 보는 분들이실 테니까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십칠 일반은 십오, 십육보다 살짝 크고 무거워졌는데 케이스까지 씌우면 들 때마다 확실히 좀 묵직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십오 일반은 그 생각이 전혀 안 들었거든요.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제가 원했던 카메라 기능들이 다 들어가서 전체 만족도는 일반 십칠 진짜 최고예요. 이번에 이제 무게 또 두께 때문에 일반과 에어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에어는 백육십오 그램인데 체감 무게도 확실히 가볍고 디스플레이는 세 모델 중 가장 커서 시원시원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다만 그립감은 제가 손이 작은 편이라 프로는 두께 때문에, 또 에어는 가로폭이 넓어서 십칠 일반이 잡기에는 가장 편해요. 하지만 카메라 성능 차이만 없었다면 저는 무조건 에어를 메인 폰으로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폰 에어는 업무용 세컨 폰이나 카메라보다 휴대성과 사용성을 더 중시하는 분들께 가장 추천드려요. 오늘은 아이폰 십칠 일반, 에어, 프로 세 가지 모델을 언박싱하면서 또 겉으로 보이는 특징들만 간단히 비교해드렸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고요. 각 모델별 디테일한 리뷰는 후속편에서 가져올게요.